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곽범입니다. 자, 우선 어제도 이 하이젠알앤엠 관련해서 영상을 조금 업로드 했는데요. 오늘 보시면 어제 이 강한 상승 이후에 오늘 이렇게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한숨을 쉬고 계실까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관점을 좀 다른 식으로 봤으면 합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업로드한 내용 짧게 기억하실까요? 현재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지켜온 규칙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큰 틀로 보시면요, 하이젠은 과거부터 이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밟고 크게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박스권을 그려주고 있다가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강한 상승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하락이 나온다면 이때의 눌림은 과거 박스권, 이제 이때 구간이죠. 또다시 과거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밟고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고 현재 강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규칙이 있잖아요. 뭐 앞으로 뭐 평생 갈 거다 이런 건 당연히 아니에요. 하지만 이 과거부터 보여준 이러한 규칙이 있고 우선 지금까지 이 모습 깨지 않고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요, 아직까지 이 규칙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제가 어제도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지금 이 음봉이, 양봉이죠. 이 상승이 나와주었는데, 그렇다면은 과거 고점 직전 박스권 이 구간들이죠. 가격대로 보면은 66,500원 이 구간을 강하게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우선 체크 먼저 하고 우리는 대응을 하면 되고, 현재는 상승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과거부터 보여준 규칙이 이러하다라고 설명드렸죠. 자, 그리고 오늘 음봉을 보실게요. 지금 모습을 보시면 말씀드린 가격 구간을 강하게 이탈했나요? 아니요. 오히려 또 이 밑에 구간에서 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꼬리를 달고 강하게 밀어 올렸습니다. 그렇게 오늘 공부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업로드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 대응을 세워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집중해 주시고, 자, 여러분 오늘도 중요한 내용 굉장히 많습니다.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 먼저 입장해 주시고 오늘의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이나 댓글에 저희 공부방 링크를 남겨드렸고요. 그 링크를 누르시면 뭐 저에게 문자를 보내라 이런 말은 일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 현재 저희 공부방 인원은 딱 1000분, 1000분까지만 받고 있습니다. 그 이상부터는 받고 싶어도 제한을 걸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들어오시고요. 하루에 평균적으로 50분에서 100분씩 들어와 주고 계시니까 많이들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우선 최근에 이 로봇주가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 개별적으로 특징이 있었다라기보다는 이 현대차 그룹발 로봇 휴머노이드 기대감이 강하게 반영하면서 로봇 value chain 전반에 강한 이 매수 흐름이 있었고요.
이 하이젠 같은 경우에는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 약 120억 원을 투입해서 창원 본사 공장에 이 스마트 액추에이터 자동화 라인을 증설했죠. 그렇게 로봇 관절 역할을 하는 정밀 감속기 및 모터 제어 기술을 보유 중이고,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개화 시 부품 국산화 수혜를 가장 크게 입을 종목 중 하나가 바로 하이젠알앤엠입니다. 그리고 현재 협동 로봇, 모빌리티 구동 모듈 수주가 꾸준히 늘고 있고요. 이 기술력 기반으로 우상향 흐름은 기업의 가치로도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하이젠 같은 경우에 이 재무제표로는 큰 장점이 없는 기업이죠. 하지만 반대로 큰 결점도 없어요. 여러분, 이 주가라는 건요, 지금 이 기업에 대한 가치가 반영되는 게 아니라 이 미래에 대한 기대감, 미래에도 이 기업이 계속 성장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먼저 땡겨와서 반영하는 게 주가라고 했습니다. 이 로봇 테마는 본질적으로 미래 기대가 앞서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뉴스가 끊기면은 조정이 좀 다소 깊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기에 이 종목을 볼 때는 여러분들이 단순히 올랐다 안 올랐다가 아니라 이 테마가 실제 제품과 양산, 고객사로 연결되는 증거가 계속 나오고 있는지를 확인해야죠. 거기에 최근 시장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카드, 그 하나는 이 카이스트와 휴머노이드 핵심 기술 공동개발 MOU죠. 앞으로는 이 가능성들이 후속 개발 소식과 양산 신호, 그리고 고객사 레퍼런스로 전환되는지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지만 우선 이 차트적으로 보자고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젠 같은 경우에는 과거 저항 구간을 이 지지 구간으로 밟고 상승해주는 그 규칙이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부분을 볼 때요 여러분, 과연 이게 깬 게 맞나요? 그리고 깬다 하더라도 제가 공부방에 우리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미 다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의 평단이 다 제각각이지만 현재 이 박스권에 만들어주면서 과거부터 저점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면은 내 평단이 정말 안 좋아, 내가 여기서 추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내 평단이 정말 안 좋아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이 직전에 이 박스권 라인, 방금 가격으로 말씀드린 이 66,500원 이 구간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줘도 바로 대응이 들어가면은 안 되겠죠. 왜? 이 하이젠은 지금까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 이후에 하락이 나오면 과거의 저항 구간을 밟아주고 박스권에 만들어주고, 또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강한 상승이 나오면은 눌림은 과거 박스권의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밟고 박스권을 만들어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 자리에서 평단이 추격으로 따라붙어서 안 좋으신 분들은 바로 대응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박스권이란 걸 인지하시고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는 거고요. 먼저 박스권을 인지하시고 하단에서 잘 잡으신 분들은 결국에 이 66,500원 구간을 강하게 이탈하고 이렇다 할 반등이 안 보인다? 그러면요 여러분, 물량을 좀 크게 정리하고 다시 하단 구간에서 수익 실현한 물량을 재진입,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봐도 되는 거겠죠.
이 전체 물량을 익절 안 하는 이유는요, 현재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 그 물량을 그대로 받고 올릴 가능성 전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소액이라도 일정 비중은 남겨놓는 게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현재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승 후 박스권, 상승 후 박스권, 상승 후 박스권. 즉 여러분, 이 지지 라인들은 지금 다 너무나 명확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폭락 정도의 그런 하락이 나올까요? 저는 그런 확률은 너무 낮다라고 보고 이 자리는 여러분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자 캔들 보면은 음봉이 크게 나왔어도 여러분 결국에 지켜준 자리예요. 지켜준 자리. 여러분들 관점은 이 자리를 지켜줬다. 이 하단 구간에서 더 이상 이탈하는 게 싫어서 누군가 강한 수급이 있었다 라는 식으로 좀 받아들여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에 이 자리를 지금 지켜줬다라는 거에 있어서 우리는 큰 의미를 가져야 돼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여준 그 모습 그대로 이 주요 지지라인들을 정확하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 저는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정말 예전부터 이 공부방에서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에는 자주 말씀드렸지만 저는 지난 과거부터 여러분들에게 하이젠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매우 큰 박스권 종목으로 꼭 인지를 하시고 하단 라인이 오면은 꼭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 봐라고 작년부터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 규칙은 정말 한 번도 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이 규칙이 깨지기 전까지 그대로 매매를 이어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내일이죠. 이 하단 구간 가격적으로 봤을 때 오늘 자리를 지켜준 67,000원, 그리고 이 66,500원이 정말 강하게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하면 되겠고, 제가 이 하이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공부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언제든 말씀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주가는 이렇게 일자로 오르는 게 아니죠. 항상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형식으로 오릅니다. 제가 원하는 건요, 이 상승이 나오건 하락이 나오던 우리는 여러분 계속 대응을 해나가야 돼요. 대응을. 최고점이 어딘지 우리는 항상 100%, 이 100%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고점이다라는 건요, 차트가 보여준 규칙과 거래량을 보면 어느 정도 유추는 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렇게 이 규칙과 거래량을 보면서 우리는 고점이라고 판단되는 라인에서 일정 비중, 소액이더라도 수익 실현을 하고 이 차트가 상승을 그대로 이어간다라면 결국 이 하락, 이 눌림 라인 안에서도 이 주요 지지 라인들을 계속 지켜주면서 더 큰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위에서 정리한 물량을 그대로 하단 구간에서 재진입, 그러면서 여러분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건데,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 여러분 심리가 우선적으로 안정이 됩니다. 그래야 이러한 종목도 정말 길게 쭉 홀딩할 수 있는 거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은요 여러분, 우리 심리라고 했잖아요. 심리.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의 이 심리가 안정화돼 있어야 여러분들이 홀딩을 할 때도 그리고 대응을 할 때도 보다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심리가 안정화되려면 여러분들의 이 비중 관리가 첫 번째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저는 비중을 줄였다 키웠다 줄였다 키웠다 하면서 우선적으로 첫 번째 항상 여러분의 심리를 안정화하는 게 첫 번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항상 공부방에서 말씀드리니까 꼭 인지를 해주시고요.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그냥 수익 보려고 하는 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건데, 자, 정말 웃긴 건요. 뭐 삼성전자든 하이닉스건 10년 전, 20년 전에 사놓고 가만히 있었으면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됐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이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이 매수를 해놓고 아무런 대응 없이 평생 홀딩한다는 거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대응을 하면서 감당 가능한 비중으로 유연하게 비중을 줄였다 키우면서 종목을 홀딩하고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되겠고, 이와 관련해서는 저희 공부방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오늘도 아침 10시 30분에 단타 종목을 하나 드렸는데, 전체적인 시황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혹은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면 바로 여러분들과 보이시는 것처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제가 대응까지 다 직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보성파워텍, 재룡산업, 그리고 한신기계 이 세 개의 종목으로 짧게 좀 단타 수익을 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을 드리면서 수익을 받는지 여러분들이 제 방에 입장하시는 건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뭐 종목도 종목이지만 제가 뭐 이 대응 관련, 뭐 이 리스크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평단을 듣고 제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라라는 코멘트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좀 미숙할지언정 점점 점점 실력이 느실 텐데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뭐 한두 달 하고 끝낼 것도 아니고 앞으로 오랜 기간 주식을 할 건데, 결국에 주식에 있어서 첫 번째는 저는 이 비중 관리, 두 번째는 리스크 관리, 결국 이러한 대응, 여러분들이 꼭 제 방에 들어오셔서 종목부터 이 대응 관련한 것까지 많은 걸 꼭 가져가셨으면 하고요. 말씀드렸죠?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나 댓글창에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라든지 그런 코멘트는 일체하지 않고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2026년 굉장히 중요해요. 현재 한국 기업의 약 70%가 여전히 PBR 1배 이하에서 거래 중인 반면에 일본은 약 45%, 그리고 미국은 5% 미만입니다. 현재 외인과 국내 투자자 모두 보유 비중이 여전히 가볍다라고 보고 있고 추가 매수 여력은 남아있는 상태에서 26년 한국 주식이 또 한번 변혁을 불러올 수 있는 해라고 다들 보고 있어요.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또 여러분들의 2026년 종목 포트폴리오 안에는 어떤 종목들이 있어야 되는지 저의 공부방에서 제가 항시 많은 근거들을 토대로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26년 여러분이 꼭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